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임용한의 한국전쟁사. 이번에 살펴볼 전투는 미군 이십사 사단의 천안에서 금강방어선까지 벌였던 전투입니다. 별로 아름다운 전투는 아니죠. 좋게 말해서 지연전이라고 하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시작된 건 아니고 처음에는 내려오는 북한군을 막는다, 그리고 역습한다, 이런 개념으로 시작한 전투였는데 막기는커녕 쭉쭉쭉 밀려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지연전이 돼버렸습니다. 여기 전투는 뭐 지리멸렬해가지고 사실 짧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북한군은 계속해서 미군을 몰아붙여서 금강 너머로 후퇴시켰다. 이십사 사단장 딘 소장은 금강과 대전 방어선에서 총력을 기울이게 된다. 뭐 이렇게 넘어가도 되는 전투입니다. 그런데 이걸 왜 이렇게 길게 하느냐, 이렇게 하다가 도대체 삼 년 전쟁 언제 다 하시려고 하느냐, 이렇게 <laughs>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우리가 전쟁사에서 교훈을 찾는다면은 승전보다 패전에서 더 많은 교훈을 얻습니다. 승전에서는 승전의 교훈만 얻지만 패전에서는 패전의 교훈과 승전의 교훈을 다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전에서 얻는 승전의 교훈, 이것은 순도가 훨씬 높습니다. 우리에게 절실하고 어떤 절박한 필요성을 가르쳐줍니다. 페렌바크의 이런 전쟁을 비롯해서 미국에서 나온 한국전쟁 책들을 보면은 이 기간의 전투를 다른 기간의 전투보다도 꽤 비중을 높여서 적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결국 미군도 여기서 배울 게 많다고 보았기 때문이에요. 세계 최강의 군대면 뭐 하냐고요. 준비 안 돼 있다면 이렇게밖에 싸울 수 없다. 훈련 안 된 병사들이라면 이렇게밖에 싸울 수 없다. 당시 미군의 지휘관 중에는 이 차 세계대전 참전했던 유능한 장교들이 꽤 많았습니다. 뭐 신참이라도 장교 사명감이 투철한 교육 잘 된 장교들도 많았고 부사관들은 특히 전투 경험이 풍부했어요. 그러나 그러면 뭐합니까? 사병들을 그냥 갖다 데려놓으니까 아무 소용없더라. 그래서 이 부분 이야기를 길게 썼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반전, 한국전쟁 참전이 잘못됐다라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 우리의 젊은이들이 이렇게 무참하게 죽어갔다. 당시에 이 병사 투입한 정치인 사령관들이 이렇게 나쁜 짓을 했다. 또 이 말 하려고 길게 씁니다. 이래저래 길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간에 모든 면에서 미국이 괜히 센 나라가 아니에요. 정말로 진정한 선진국이 되는 길, 선진국의 지표는 자기의 잘못과 과거의 아름답지 못한 모습을 얼마나 정직하게 바라볼 수 있느냐, 얼마나 현명하게 분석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국은 뭐 케이방산, 세계적인 군대, 뭐 이제 우리나라의 경제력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데 과거의 잘못, 과거의 암울했던 시절을 돌이켜 볼 때는 그야말로 이성상실이에요. 그리고 뭐, 뭐 조금만 얘기하면 난리들이 납니다. 과연 이래가지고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 과연 이래가지고 과거의 잘못을 딛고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을까? 지금 잘 나가고 있지 않냐? 구멍 나서 잘 나가잖아.
그러면 나중에 더 크게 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까지 잘 나가겠어요? 세상엔 항상 시련과 위험이 닥쳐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올바로 대처할 수 있겠느냐. 전쟁사에 보면 과거에 찬란했던 제국들이 과거의 찬란함에 대한 미신 같은 믿음, 과거의 승리에 대한 허황된 잘못된 교훈만 믿고 나가다가 허무하게 쓰러진 거 얼마나 많이 봤어요. 제가 토전사 할 때 뭐 허준 씨랑 얘기하다가 뭐 허세, 뭐 과거에 뭐 이런 얘기하면 그때마다 사람들이 제일 즐거워하던데 우리가 지금 그 길로 가고 있어요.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길게 소개하는 것도 미군 애들이 왜 이걸 길게 쓰겠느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이겠느냐, 이것이 미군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 함께 살펴보고 싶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안에서 금강까지 교훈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육일에 평택 안성을 포기한 미군은 천안으로 집결합니다. 천안은 천안역을 중심으로 주변이 평지입니다. 북쪽에 약간의 언덕과 구릉이 있고 남쪽에는 이렇게 완전히 감싸는 산악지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쪽이 훨씬 방어하기는 좋죠. 그래서 남쪽 고지에 본부와 육 일에 평택에서 격전을 치르고 빠져나온 아이리스 중령의 일대대를 배치합니다. 북쪽 약간의 고지가 있는 진입로 부분에는 안성에서 전투 없이 철수한 삼 대대를 배치합니다. 사실 이건 정석대로 한 거죠. 지친 대대는 후방에 보내서 정비하면서 예비대로 쓰고 싱싱한 부대를 앞에 둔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정석이라는 것도 현실이 받쳐줘야 정석이 된다는 겁니다. 사실 전투를 벌이면 그냥 무너지는 상황인데 뭐 지친 부대를 뒤로 빼고 싱싱한 부대를 앞으로 뺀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게다가 도망 나온 일대대는 정말 형편없었는데 도망치느라고 모든 걸 다 버려가지고 야전삽도 취사 장비도 없었습니다. 곧 일본으로 돌아간다는 헛소문만이 유일한 사기 진작책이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이걸 믿는 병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당장 참호는 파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 농가에 들어가서 농부들에게 빌린 삽으로 참호를 팠습니다. 훔쳐온 것도 있었겠지. 취사 장비도 없어요. 한국 주민들에게 얻은 음식으로 배를 채웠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게 뭐 또 참호를 파면 뭐해. 기관총 박격포 하나 없어요. 철모도 없고. 당시 아마 이걸 본 주민들이 정말 저게 미군 맞냐 그래서 완전 패잔병 거짓되잖아. 아마 이거 좀 사진으로 찍어놨으면 미군 역사에 아마 정말 기가 막힌 사진이 됐을 텐데. <laughs> 한편 삼십사 연대가 무단으로 후퇴하자 화가 난 딘 소장은 화가 나서 당장 전방지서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뭐 연대장 대대장 앞에 놓고 어마어마하게 소리치고 화냈다고 그래요. 근데 딘 소장은 당장 평택 안성으로 돌아가! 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뭐 이미 밤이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미 다 집어던지고 왔는데 걔들을 뭐 어떻게 돌려보냅니까? <laughs> 가서 주워. 그래갖고 다시 무장해. 이럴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참았대요. 그 대신에 그냥 물러설 수는 없으니까 천안은 남쪽에 있으면 안 돼. 북쪽으로 가. 무조건 최대한 북쪽으로 가서 버텨. 이런 식으로 해서 등떠미로 밀어냈습니다. 근데 딘이 이런 명령을 할 때는 당시 항공정찰기가 보고를 했는데 북한군이 아직 안성 이남으로 진출하지 않았다. 전차도 없다. 병력도 많아 보이지 않는다. 이런 보고를 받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니들 안성까지는 안 가도 최대한 북쪽으로 가란 말이야. 이렇게 이제 올려 보냈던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삼 대대가 전력이 제일 온전하기는 했지만 겁도 제일 많았어요. 칠 일에 북한군 포탄이 약간씩 떨어지자 삼 대대는 질겁해서 후퇴합니다. 뭐 이게 기록이 정확하지 않은데 뭐 북한군 정찰소대 정도 나타나서 총소리 나면 또 마구마구 후퇴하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서 무너지니까 대대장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후에 항공정찰기가 북한군 전차를 포함한 대규모 병력이 천안 북쪽으로 집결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게 최하 이 개 연대가 넘습니다. 딘은 삼십사 연대가 포위될 상황이라는 걸 깨닫고 연락기를 보내서 연대본부에 저기 쪽지를 던집니다. 이때 벌써 미군 통신망은 다 끊어져가지고 통신이 제대로 되질 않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 천안 방어 전략을 수정해야 돼요. 삼 대대가 약한 공격에 밀려 도망쳐오고 있는데 진짜 본대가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삼 대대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 대대, 일 대대 농부들에게 빌린 삽으로 참호는 팠는데 철모도 없고 수통도 없다는 판에 얘들이 무슨 전투를 하겠어? 천안시를 가운데 놓고 남북으로 나눠진 연대 병력을 가지고 어떻게 배치할 거며 또 적 탱크가 들어오는데 시가전을 벌일 거냐, 이런 지금 복잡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딘 장군은 연대장 러브리스 대령을 해임하고 자신이 급히 불러온 로버트 마틴 대령을 신임 연대장으로 임명합니다. 마틴 대령은 유럽에서 딘이 사십사 사단장을 할 때 휘하 연대장이었습니다. 딘이 무척 총애하고 마음에 들어했던 친구 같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딘은 원래 굉장히 행동파적인 장군이었습니다. 마틴도 그런 스타일이었다고 그래요. 러브리스 대령도 유럽에서 종군했고 훈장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직 연대에 부임한 지 이 개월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 전임 연대장이 너무 무능하다고 그래서 유능한 연대장, 전투 경험이 있는 연대장으로 데려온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러브리스 대령에 관한 기록을 보면 음, 막 맹장형, 저돌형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조직자라고 전술적인 데 밝고 이런 정석적인 지휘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딘은 행동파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불안했던 것 같아요. 가뜩이나 북한군 전력이 생각보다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니 더더욱이 용맹하게 싸워야 된다.
아, 이거 러브리스는 안 맞아. 이렇게 돼서 마틴 대령을 불러왔던 것 같은데, 이게 시간이 워낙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아마도 일본에 있을 때부터 러브리스는 저런 스타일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상황이 험악해지니까 전투 시작하자마자 쟤는 안 맞아 그러고 마틴 대령을 불러왔던 것 같습니다. 딘은 미군의 역할을 늑대떼 속에 뛰어드는 사자 같은 역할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미군은 적극적이고 휘황찬란하게 싸워가지고 늑대를 저지하고 한국군의 분발을 불러일으켜야 됐죠. 이런 일에는 러브리스보다 마틴이 적격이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스미스 부대의 첫 전투부터 미군은 사자는커녕 늑대 앞에 여우 수준도 안 됐어요. 그렇다면 지금이 연대장을 교체할 시기일까? 이제 그 여우가 두드려 맞고 거의 꼬리 감춘 이런 강아지처럼 됐는데, 이런 군대를 정비하는데 사자가 뛰어들어서 모범을 보이는 거하고 조직력을 갖춘 사람이 정비하는 거하고 어느 게 더 나을까? 어떤 의미로 보면 지금 상황에선 러브리스 연대장이 더 적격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건 제가 두 사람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딘이 마틴을 부를 때 마틴에게 기대했던 역할과 삼, 사일 사이에 벌어진 상황은 이미 괴리가 크다는 건 분명한 거예요. 어쩌면 딘은 지금 연대가 허물어지고 있으니까 더더욱이 사자 같은 연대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도 같습니다. 딘 장군은 결코 무능한 장군은 아니었어요. 굉장히 저돌적이고 용맹한 스타일이었습니다. 이 차 세전 내내 종군했고 연대장부터 사장장까지 연임하는 행동파 장군이었습니다. 실전 경험도 풍부했어요. 그런데 사람은 뭔가 갑자기 돌발 상황이 닥치면 이 혼돈을 일으키게 됩니다. 전격전에서 가장 중요한 교리가 적을 정신없이 밀어붙여서 상대의 실수를 유도한다는 겁니다. 손자는 이걸 불비한 속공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막상 전투를 벌이려고 보면 이 졸공, 불안하잖아요. 야, 이러다가 기름 끊어지면 어떡해? 앞하고 뒤하고 분열되면 어떡해? 너무 나가다가 측면 공격 당하면 어떡해? 이런 걱정이 듭니다. 그거를 상쇄하는 말이 우리보다 적이 더 큰 실수를 한다. 그러니 정신없어서 우리가 나중에는 측면을 드러내도 감히 여기를 공격하지 못한다. 이런 게 전격전, 졸공의 논리인데 막상 시행하려다 보면 사람들이 용기가 없어져요. 이게 용기가 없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는 상대가 무슨 실수를 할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게 실전 경험 또는 실전 같은 훈련을 해본 사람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인데, 정상적인 상태에서 또는 똑똑한 사람들이 생각해보면 상대가 바보짓을 할 것 같지가 않잖아요. 제가 마이크 타이슨하고 싸워요. 싸운다는 것도 말도 안 되지. 요즘 그분 할아버지 좀 약해지긴 했지만 좌우간 앞에 가면 눈이나 쳐다보겠어. 자, 이런 상황에서 제가 갑자기 이렇게 주먹을 탁 내지르면 타이슨이 억 하고 놀라서 두 손을 번쩍 들 것이다. 그때 배를 치거나 걷어차면 된다. 이런 작전을 세웠다고 해봐요.
<laughs> 야, 타이슨이 미쳤냐? 너가 이러는데 이러게? 너가 주먹 내밀면 때려봐, 때려봐. 내가 아무리 나이가 육십이라도 이놈아 너한테는 맞아도 끄떡 돼. 아, 이럴 거다. 뭐 당연히 또 그러겠지. 그런데 그때 타이슨이 머릿속에 복잡하단 말이야. 지금 저쪽에서 누가 총구를 겨누는데, 저쪽에서 지금 누가 나한테 빚 받으러 오는데, 근데 이거 처음 보는데 누구지? 이거 혹시 정체를 감춘 킬러 아니야? 허실실 아니야? 애가 영 비실비실해 보이는데, 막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때 지금 여기 참 빨리 방탄조끼 입어야 되는데, 그 저쪽에 내 경원 하나 보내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상한 애가 나타나서 주먹을 휘두른단 말이야. 내가 주먹을 휘두른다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 조박사님으로 바꿀까? 하여간 뭐 그랬을 때 평소 같으면 때려봐 때려봐 그럴 상황인데 뭔 이상한 애가 휘두르니까 이거 허실실 아니니, 그리고 뒤를 돌아볼 수도 있고, 아 그냥 무시하고 빨리 방탄조끼 입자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떤 계획을 세워놨는데 어떤 상황을 순서대로 정리해서 자기가 일할 수 있는 도구를 맞춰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상황이 막 엉클어지면 이게 상황에 맞춰야 될까요? 내 도구에 맞춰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하다가 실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전쟁터에서 벌어지는 실수는 이런 건데, 이 전쟁터라는 상황을 대입하지 못하고 그냥 사람이 일상적으로 하는 판단으로 생각하면은 이 도저히 실수라는 게 이해가 안 되고, 내가 상대의 실수를 믿고 이게 머리를 들이댄다는 게 이게 가능한 거냐라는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드리는 이 미군의 천안부터 금강방어선까지의 상황이 바로 혼란한 상황에서 내가 준비해 놓은 대책과 상황이 맞지 않게 됐을 때 벌어지는 이런 혼란입니다. 내가 올바른 조치를 내려도 상황이 엉클어지다 보니까 타이밍도 맞지 않게 되죠. 그 사이에 상황은 또 어그러집니다. 딘이 마틴을 교체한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아무리 뛰어난 장군이라도 지금 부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부대가 완전히 대혼돈에 빠져있는 한복판입니다. 장교들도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이런 상황에서 연대장이 교체가 됩니다. 자, 그런데 마틴은 자기의 역할이 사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들어온 보고가 북쪽에 있던 삼 대대가 지리멸렬하게 후퇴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틴은 작전장교 던소령에게 삼 대대의 상태를 물어봅니다. 대대장은 어딨나? 대대장 어딘지 모르겠대요. 그러니 마틴 대령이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이거 진짜 개판 중에 상개판이구나. 그래서 작전장교 던소령에게 네가 나가서 병사들을 모아서 북쪽 진지로 다시 투입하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마틴이 부대에 와서 병사들도 알고 장교들도 알면 상황 판단을 좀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삼 대대 지휘관이었던 스미스 중령은 그렇게 무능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부대들이 엉망이 되고 통제가 안 되고 무선도 안 되고 그러니까 사방으로 뛰어다니면서 병사들을 모으고 있었어요. 그런데 미군도 통신이 다 끊어지니까 대대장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거죠. 근데 마틴은 대대장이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는 소리를 들으니 이게 대대장의 지휘 능력이 형편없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던을 보내서 네가 병사를 모아서 돌려보내라. 사실 이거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지휘계통을 무시하고 내린 명령인데 상황을 모르니 선입견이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던은 집차를 타고 병사들을 모아서 올라가다가 북한군 매복에 걸려버립니다. 병사들이 던 소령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어, 던은 정말 놀랐다고 그래요. 아니 저것들이 장교가 그것도 대단한 공격도 아닌데 공격을 받았는데 저걸 버리고 도망가. 근데 병사들 입장에서도 지금 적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뭐 적이 생각보다 세다고 그러고 저 지휘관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 사람이 자기들과 동고동락하던 중대장이나 대대장이었다면 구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황과 조치가 안 맞는 거예요. 칠월 팔일 아침 여섯 시에 북한군 전차가 천안 시가지로 들어왔습니다. 시가전이 벌어지고 미국은 우왕좌왕합니다. 전날 전차를 막기 위해서 급히 공수한 팔백 개의 대전차 지뢰를 매설해 놨는데 하나도 폭발하지 않았습니다. 전날 하루 종일 시가에는 피난민 행렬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피난민 속에는 항상 북한군이나 협력자가 숨어 있다고 했죠. 근데 실제 그랬을 거예요. 그들이 지뢰를 탐지하고 밤에 병사들에게 연락해서 제거했을 수도 있고, 지뢰가 워낙 보관 상태가 안 좋아서 화약이 다 녹아가지고 폭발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어느 게 원인인지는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미군은 우왕좌왕했는데 그래도 그 중에 또 괜찮은 병사들도 있어가지고 전차 두 대를 파괴합니다. 이것도 포격으로 파괴했다는 설도 있고 뭐 정말 육탄전으로 파괴했다는 설도 있는데 아무튼 전차 두 대를 격파합니다. 북한군은 개전 초부터 보병하고 전차가 따로 놀아요. 항상 전차가 앞장서서 들어와서 시가를 헤집는 전술을 썼는데 이번에도 그 전술을 썼죠. 전차를 격파하면서 보병들이 좀 중심을 잡나 싶었는데 북한군 보병이 진입하게 되자 미군이 완전히 우왕좌왕하고 도망치고 일부 부대는 고립되게 됩니다. 마틴은 전차만 격파하면 미군이 잘 싸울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직접 바주카포를 들고 본부 요원들 전부와 함께 시가전에 뛰어듭니다. 장교들이 모범이 돼서 전차를 격파하고 병사를 모아라. 두 시간이 지난 아침 여덟 시 어느 건물 안에서 마틴은 바주카포를 들고 티 삼십사 전차를 조준했습니다. 겨우 팔 미터 거리였다고 그래요.
지금까지 티 삼십사가 내려오는 동안 미군 장교나 병사가 전, 바주카포를 들고 전차와 대결한 적이 있는데 제가 읽은 기록에 의하면 이십이 미터, 십사 미터였습니다. 물론 이게 시가전이긴 했지만 팔 미터면은 전차가 폭발했을 때 나도 다칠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래도 연대장이 뭔가 다르잖아요. 팔 미터 거리에서 바주카포를 발사했습니다. 전차를 가격했는데 포탄이 튕겨 나와버렸어요. 그 직후 발사, 전차포가 발사되면서 마틴 대령을 산산조각을 내버립니다. 이렇게 마틴 대령이 전사하고 삼십사 연대의 운명도 그것으로 끝납니다. 북한군이 시가를 점령하고 삼 대대, 이 대대가 일 대대 지역으로 밀려 내려오자 총도 없는 일 대대가 어떡하겠어요. 일 대대도 함께 후퇴합니다. 끝나고 나서 병력을 점검해 보니까 삼 대대는 칠백 명 중에 백칠십오 명만이 남았습니다. 대대장이었던 스미스 중령은 탈진해서 기절해버립니다. 아, 이 스미스 중령은 스미스 특임대의 스미스 중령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 만에 미군은 천안을 포기합니다. 병력을 수습해서 금강 북쪽에 방어선을 구축했어요.